서준 엄마 peace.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얘기를 해드리자면요. 쇼챔 때 무대에서 제가 두근두근 my heart, I got a big problem 하는 제스처가 있어요. 근데 그때가 쇼챔의 막방이었던 거죠. 그래서 저는 안녕이라는 제스처를 하고 싶었어요. 근데 제가 하던 제스처가 이거잖아요. 와라. 근데 안녕이랑 섞여서 냅다 서준 엄마 peace를 한 거죠. 진짜 당황했어요. 아니 생방송이었잖아요. I got a big 하고 머릿속에서 진짜 한 0.3초 동안 뇌정지가 와서 I got a big problem <laughs> 이렇게 한 거예요. 근데 심지어 problem 하고 제가 너무 웃긴 거예요, 제 자신이. 그날 직캠은 안 올라왔지만 제가 웃음을 못 참겠는 거야. 이거 하고 나서 엥? <laughs> 내가 뭘 한 거지? 아마 우리 뚫뚫 하면서 끝까지 속으로 엄청 웃으면서, 아니 속으로 웃지도 않았으면 겉으로 웃으면서 그러고 무대 내려와서 수윤 언니한테 언니 제가 뭘 했는지 알아요? <laughs> 무대에서 서준 엄마 peace하고 났다니까 이러면서 막 썰 푸는데 멤버들 엄청 웃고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진짜 웃겨요. 기절이야. <laughs> 아유, 진짜 아찔했다.